사실 저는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저희 그 영화 보시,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둘이 스킨십하는 장면이 굉장히 많은데 그 장면들이 거의 촬영 초반에 다 이뤄진 장면들이에요. 그래서 둘이 친해지기도 전에 이미 입부터 맞췄어요. 그래서 저희가 촬영할 때가 굉장히 날씨가 추웠었는데 어느덧 입을 맞추는, 입맞춤하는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쉬는 시간에 한이불 덮고 쉬는 게 <laughs> 너무 자연스러워진 거예요. 남녀가에. 뭐 단둘이는 아니고 다 같이 스태프들하고 함께요. 예. 역시 자극적인 얘기가 나오니까 예, 카메라 플래시가 <laughs> 네. 그랬었고 또 놀라시겠지만 저는 고양이 장례식이 첫 영화가 아니거든요. 예. 근데 그때는 예전에는 제가 어딜 가나 막내였었는데 이번에는 고양이 장례식 현장에서는 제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흘러서인지 막내가 아니라 좀 오빠이, 오빠이기도 하고 형이기도 하더라고요. 스태프분들 사이에서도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, 음, 또 남자 주인공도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좀 분위기를 이끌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예. 제가 조금 뭐 피곤하다, 힘들다고 좀 내색하거나 그러면 분위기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래서 저보다 더 힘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좀 최대한 웃겨드리려고 예, 노력 많이 했고요. 예. 또 세영 씨가 워낙 또 성격이 밝고 또 감독님도 워낙 밝으신 <laughs> 감독님이셔서 너무 현장에서 재밌게 촬영을 잘 했습니다. 네.